형제는 그만두고라도, 형제는 그만두고라도 내 가족, 직계 가족일지라도, 직계 가족만이라도 선교에 실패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복받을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 가족들을 사랑하는 진정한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야 할까? 지금 내가 한다고 하는 최선은 어떤 내용인가? 여러분들의 모든 가족이 늘 십자가 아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방주 밖에, 문설주 밖에 있는 식구들에 대해 무감각하거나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 그것은 우리가 너무 큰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하를 얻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의 자녀를 양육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천하를 구원하는 자로 자녀들을 양육하시겠습니까? 천하를 얻기 위하여 그것이 아니라 천하를 구원하는 자녀들로 양육하기 위하여 헌신하시는 부모 되신 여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이 아닌 또, 또 다른 남은 어, 교인들이 있습니다. 교인들. 교인들 중에 친한 교인들이 있고 덜 친한 교인들이 있고 잘 모르는 교인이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친하게 지내는 성도가 몇 명이나 됩니까? 모든 성도들과 다 친하게 지내야 되는데 이름도 알고 얼굴도 알고 마음도 알고 그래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성도들과 이천십구 년도 한 해를 살아오실 때 친하게 지내오셨는가? 얼마나 진정한 사랑을 나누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성도들과 주고받는 말, 그리고 주고받는 선물, 그 모든 것에는 예수님의 인이 찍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모쪼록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들 심령을 채우게 되기를 바라고, 안식일마다 또한 예배 때마다 행사 때마다 만나는 성도들과 정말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이 세상 어떠한 사람보다 친한 관계로 하늘을 꿈꾸며 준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에 하나 같은 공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이지만 덜 친한 성도들, 또한 불편한 관계 속에 있는 성도들이 있다고 하면 왜 덜 친하게 되었을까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년을 살아오면서 나는 그 사람과 친해지려고 얼마나 노력했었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끝없는 인내와 진실된 사랑을 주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그러한 사랑을 나눈 적이 몇 번이나 있는지, 내가 성도들과 나누는 사랑이 이기적인 사랑인지 뭔가 타산적인 사랑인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나의 심령 가운데 심어준 이타적인 사랑인지 한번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남은 며칠이라도 정말 한 사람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 가지고, 내 것이 아닌 그 사랑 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수하지 말라. 결코 별내교회에서 일어날 수 없는 문제죠. 복수하지 말라. 그대는 할 수 있는 대로 오해의 원인이 되는 모든 것을 제거해 버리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원칙을 희생하지 않는 한, 진리의 원칙, 이 성서적인 원칙을 희생하지 않는 한 그대는 있는 모든 힘을 다하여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특정인 몇 사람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이 별내교회에서 함께 신앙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친한 친구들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우리가 아시는 대로, 잘 아시는 대로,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준비예요. 그렇죠? 예? 정말 성도들과 불화한 가운데 이 공간 안에서 같이 호흡하면서 예배 드리고 있는 성도들 계십니까? 이건 정말 성경적으로 맞지 아니하는 그러한 태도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정말 한 마음으로 어우러질 때에 그 예배 현장에 우리 주님께서는 강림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충만한 영광을 드러낼 것이며, 여러분들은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생애의 모든 교제에는 극기와 관용과 동정의 활용이 필요하다. 상호 간의 성벽과 습관과 교육이 매우 다르므로 사물을 바라보는 눈이 다르다고 판단하는 걸, 판단하는 것이 같지 않다. 다 다양하단 말이에요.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 수 있단 말이에요. 다 일률적으로 똑같은 마음이 될 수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서로 다른 것들을 인정하면서, 인정하면서 연합을 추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두 사람의 경험이 같은 것은 없다. 한 사람에게 시험이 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시험이 되지 아니하고 이 사람에게는 아주 쉬운 의무가 저 사람에게는 가장 어렵고 괴로운 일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를 이해하는 폭을 더 넓혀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너그러움이, 이러한 폭넓은 사랑의 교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아가 늘 성령 앞에 굴복되어지고 지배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잘 모르는 교인들을 얼마나 알려고 노력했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돼요. 잘 모르는 성도들 많죠? 예? 잘 모르는 성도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저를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럴 수도 있죠. 예. 모르는 성도들을 알려고 또한 친해지려고 얼마나 노력했는가. 가끔 여러분들에게 주문하지요. 요번 안식일날 여러분들이 점심시간에 식당에 내려갔을 때에 맨날 같이 먹던 사람들과 먹지 말고 오늘은 좀 낯선 사람들 앞에 가서 통성명하고 같이 이렇게 애찬을 나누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주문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러한 시도를 얼마나 많이 하셨습니까? 그러한 성도들과 같이 먹게 되면 밥맛이 없죠? <laughs> 그러한 노력이 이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친교를 나눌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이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하면서 친교를 나누고, 우리가 식당에 가서는 얼마든지 떠들면서 우리가 식사할 수 있으니까 식사 시간만큼만이라도 아, 지난 안식일에 몰랐던 새로운 사람과 식사를 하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 이야기를 나누면 얼마나 행복한 교회 생활을 나눌 수 있을까. 그렇게 노력하는 우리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오늘 점심시간에도 식탁을 돌아다닐 것인데 지난 안식일에 앉았던 사람들과 함께 앉은 사람을 보게 되면 제가 강제적으로 <laughs> 그 다음에 또 다른 남이 있다고 하면 이웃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룹이 있어요. 뭐 이웃도 마찬가지로 좋은 이웃이 있고 덜 좋은 이웃이 있고 그 다음에 모르는 이웃이 있습니다.
정말 사촌과도 가, 에, 사촌보다도 더 가까운 이웃 사촌이 있고, 그런데 덜 좋은 이웃을 위하여 나는 재림 성도로서 어떠한 삶을 보여주었는가? 정말 그 가정을 방문하여 뭔가 나눔이 있었는가? 이것도 이 연말에 즈음하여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같은 아파트에 살면서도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니면서도 아직도 모르는, 그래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인사도 하지 않고 그냥 내 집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없는가? 만약에 그러한 삶을 산다고 하게 되면 내 인생이 잘 살아가고 있는, 있는 인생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까? 만약에 그렇게 평가할 수 없다고 하게 되면 오늘부터라도, 오늘부터라도 뭔가 개선점을 찾아야 되지 아니할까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남이 있다고 하면 뭐 중복되어지는 이야기지만 어, 돌보아야 할 남 아닌 남이 있다, 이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 땅에는 언제든지, 여러분들 주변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는 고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경내 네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그랬어요. 네 손을 펼지니라. 움켜쥐지 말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그에게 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아주 엄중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정말 하나님께서 용납하실 수 있는 진정한 경건은 그게 뭐냐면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라 그랬어요. 이러한 삶을 살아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치료봉사에 있는 말씀 보면 아무도, 여러분들 중에 아무도 아무도 그들의 너그러운 구제 때문에 궁핍이 초래될까 두려워할 필요, 필요는 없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반드시 번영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그랬거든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면 베풀수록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번영을 가져다 주지, 야, 이거 다 주고 나면 난 어떻게 살지, 이렇게 염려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것이거든요. 경험들 많이 하셨죠? 다른 교회보다 우리 별내교회 성도들은 이러한 경험들을 많이 하셨죠? 우리 교회는 퍼주는 교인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삶 가운데 이러한 이유로 말미암아 번영을 누리시는, 그리하여 여러분들의 어떤 그 곳간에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하여 많은 물질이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 절, 너는 반드시 그에게 구제할 것이요 구제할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랬어요. 다른 사람들을 구제할 때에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라. 아까워하는 마음으로 주지 말라. 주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랬어요. 신명기 십오 장 육 절에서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치리할지라도 너는 치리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그 말도 안 되는 뭐 그냥 그 이야기가 있지만 어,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드린다고 하면 어, 뭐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 전 이 예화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때에 항상 그런 마음이 이미 여러분들이 막 검색들을 해가지고 다 알고 있는 내용들, 아유 그렇게 시시한 뭐 예화를. <laughs> 그래서 제가 설교 시간에 예화 사용하는 것을 상당히 주저하는데 <clears throat> 예, 그래도 이제 한번 좀 해본다고 하면 <laughs> 소개한다고 하면 어떠한 이야기가 있냐면 <laughs> 인도에 있는 이야기인데, 에, 어느 날 왕이 이제 민정 사찰을 나갔어요. 에, 평복을 하고 한 거지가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예? 한 푼 줍쇼. 예? 제발 한 푼만 도와주세요. 이제 애걸복걸 하죠. 왕이 가만히 보니까 이 거지가 이 거지로 살지 않아도 될 법한 젊은 사람이고 신체 건강한 사람이고 노력하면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에게 다가가서 조용하게 달라고만 하지 말고 내게 줄 것이 있으면 좀 주시오라고 이제 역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거지, 그 거지는 이제 그 요청을 받은 다음에 옆에 있던 다른 사람들이 이제 보태준 그러한 이제 그 쌀자루가 있었는데, 그 쌀자루에서 쌀 한 톨을 꺼내 가지고 이 평민 왕에게 주었어요. 왕은 그 쌀 한 톨을 받고서 뭔가 하나를 그 쌀자리에다 집어넣고 이제 그 자리를 떠납니다. 이제 이 거지가 집에 돌아가서 이제 결산을 하는데 이제 깜짝 놀랬죠. 이 쌀자루를 들여다보는 순간 거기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쌀 한 톨만한 금덩어리가 <laughs> 있었던 거예요. 금덩어리가. 예? 그랬을 때에 이 거지가 천장을 쳐다보면서 탄식하듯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clears throat> 더 많이 줄 걸. <laughs> 더 많이 줄. 자기가 쌀 한 톨을 주었기 때문에 이 한 톨 같은 금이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더 많이 줄 걸. 때늦은 후회 있죠. 하나님은 불우한 사람을 돕는 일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이방인들도 참석시키라 우리에게 명령하는데, 그것을 우리는 옛날에 뭐라 불렀어요? 수확운동이라 해요. 수확운동. 지금은 이 명칭을 바꾸어서 이웃사랑, 예? 실천운동이라고 하죠. 이웃사랑 실천운동. 여러분들 오늘 들어오실 때 이웃사랑 실천운동, 이 연합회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현황 보고가 담겨져 있는 책자를 받으셨는데, 이 수확운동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이 세상에 이렇게 불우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우리가 이 불우한 이웃을 도우려고 하는데 당신도 참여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하는 것이 수확운동이에요. 이웃사랑 실천운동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잘 안 하죠. 그냥 내가 그냥 하고 말지 하고 안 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풍부한 재산을 가지고 계신데 그는 순종하는 자와 순종치 않는 자들에게 그것들을 다 같이 맡기셨다. 지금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셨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 심지어 우상 숭배자들까지라도 그의 사업에, 사업을 위하여 그들의 재물을 바치도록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려 하신다. 그냥 우상 숭배자들까지라도 그 재물을 하나님 사업에 쓰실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려 하신다.
이 일은 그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접근하여 그들의 관심을 그들의 특권인 이 사업에 돌이키게 할 줄을 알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다. 돈과 영향력이 있는 사, 아, 자들에게 주의 사업의 필요성을 올바로 제시하였다면 이들은 현대 진리의 사업을 향상시키는 일에 큰 역할을 하였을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도움 없이 일해 나가려고 하였으므로 그들은 그들이 받을 수 있는 많은 특권을 잃어버렸다. 이러한 원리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재림교회에 주신 그 사업 가운데 하나가 이제 수확운동, 이웃 사랑 실천 운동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이월 달이면 모금함을 들고 둘씩 짝지어서 집집을 방문하고 상가를 방문하면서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수확한 헌금을 연합회에다 드리면 연합회가 또 이제 많은 어떤 그 재난을 경험한 불우한 이웃들에게 전달하는 일들을 해왔잖아요. 해마다 연말이면 하잖아요. 오늘 여러분들이 주보를 보았는데 이 연초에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이 돼지 저금통 생각나십니까? 어, 잘 자라고 있습니까? 난 잘 키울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게 일 년 모은 동전인데 바닥에 깔렸어. 요것밖에 못 모았어. 이거 토탈 요거 이천 원도 안 될 것 같은. 요즘은 이 돈 쓸 일이 없잖아요. 뭐 슈퍼에 가서 뭐 이렇게 물건을 사게 되면 이 뭐 백 원짜리고 오백 원짜리 이 동전을 거슬러 받아야 이, 이, 이게 채워질 수 있는데, 뭐 요즘 다 카드로 결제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는 이 동전 모을 기회가 없어요. 아. 다만 시기를 제가 그냥 요것만 딸랑 가지고 오면 될까요? 여러분들이 그냥 봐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에게 늘 해마다 이야기하지만 어, 뭐 이렇게 지폐라도 <laughs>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만 원짜리를 여기서 어떻게 집어넣어야 될까? 이렇게 이제 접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쵸? 이 접어서 여기서 집어넣는 게 이게 불편하잖아요. 그쵸? 예? 그 다음에 밑을 열어서 집어넣을, 뭐 그래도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채워갖고 오실지 모르겠는데, 근데, 예, 그 연초에 이거 가져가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예, 올해는 우리가 합회에서 이거 안 가지고 왔어요. 왜냐하면 동전이 없으니까, 굴러다니는 동전이 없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 환경을 바꾸어야 되겠다 생각되는데, 그냥 아직 채워지지 아니한 저금통이 있다고 하게 되면 요령껏 집어 넣으셔서 <laughs> 다음 안식일 날 가져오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저금통을 안 가져갔으니까, 나는 돼지를 못 받았으니까 나는 이웃사랑 실천운동에 참여 안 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간편하게 다음 안식일은 돼지 저금통 수거의 날이니까 이걸 안 갖고 오시는 분들은 이 봉투 마련해 놓을게요. 봉투 마련해 놓을 테니까 최소한 <laughs> 일 인당, 일단 나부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나부터 일 인당 만 원 정도는 우리가 좀 하기로 제안 드리는 거예요. 요 결코 강제성 없어요. 이, 이 전혀 강제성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상한 소문 내지 마시고 정말 못된 목사로 만들지 말게 되시기를 바라고 제안 드리는 거예요. 예? 일단 만 원을 우리가 불우한 이웃들을 돕기 위하여 실천하는 모금 활동에 우리가 참여하자. 아, 참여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 믿지 아니하는 여러분들 이웃의 그 부자들 있잖아요. 부자들, 예? 낼 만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에게 십만 원 내놓으세요, 백만 원 내놓으세요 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또 갖다 내자 이거죠. 믿지 아니하는 남편들, 예? 그런데 이 남편 주머니에 돈 있는 거 알잖아요. 그, 그 남편에게 이 충분히 감동적으로 이 사업의 취지를 설명해서 받아 가지고 다음 안식일 날 가지고 오자. 그래서 이 봉투에 최소한 만 원짜리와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걷어들인 그러한 헌금을 주님께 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 그리하여 우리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본분을 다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안식일을 기억해 주시길 바라는데, 다음 안식일은 뭐 수고하는 날? 예? 돼지 저금통 수거하는 날. 돼지 저금통이 없는 사람들은 뭐 가지고 오는 날? 지폐 가지고 오는 날. <laughs> 그렇게 참여하셔서 정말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사역으로 영광 돌리시는 그러한 안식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안식일 또 기억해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음 안식일 날 우리 교회 중요 행사 가운데 하나 뭐예요? 송년회가 있어요. 송년회. 이 송년회는 특정인들만 모여가지고 그냥 뛰어놀다가 한 해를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예, 모든 성도들이 참여해서 정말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친교를 나누면서 한 해를 가장 은혜스럽고 감동적으로 마감하는 시간이 송년회거든요. 한번 와보세요.
다음 안식일 얼마나 진짜 재밌는 송년회가 되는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결코 경험해보지 못한 최고로 재밌는 송년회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다음 안식일 이 송년회 때 참여하는 사람들은 부자가 돼서 돌아갈 거예요. 왜냐하면 행운권 추첨이 있는데 상당히 그럴싸한, 여러분들 살림에 크게 보탬이 될 만한, 그래서 정말 안 왔으면 어쨌을 뻔했을까, 예? 이렇게 예, 생각되어질 만큼, 그만큼 이제 우리 또 수석 장로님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제 후원금들을 모을 거거든요. 우리 수석 장로님이 후원금을 얼마나 모으느냐에 따라서 그 정도가 달라질 것인데, 예, 그 다음에 이날 이 송년회에 오려고 이제 뭐, 야, 밥 해 먹고 가다가는 늦어서 이 행운권 추첨도 놓쳐 버, 이런 거 염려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저녁 식사 준비해 놓았으니까. 예, 작년까지만 해도 우리가 지하 식당을 이용했는데 공간이 좁았잖아요. 그래서 줄 서 기다리는 데 상당히 불편했잖아요. 올해는 그 파인하우스, 그 지상에 있는 넓은 식당 있잖아요. 대학교 식당. 예? 대학교 식당에서 예, 우리가 어, 만 삼천 원짜리를 만 원의 교부를 보아서 이 여러분들이 만 삼천 원짜리 식사를 하게 돼요. 여러분들 집에서 뭐 먹어봤자 김치 쪼가리에다 밥 한 그릇 먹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는 이 송년회 이 여러분들을 위하여 준비된 이 저녁 식사, 거창한 저녁 식사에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놀기 싫은, 정말 귀찮은 놀기 싫은 사람들은 집에 갔다가 행운권 추첨할 때 그 시간에 오셔도 우리가 <laughs> 용납할 테니까 일단 다음 안식일날 이 송년회가 있다라는 사실, 어린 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참여해서 아주 기쁨으로 일 년을 마감하는, 교회 생활을 마감하는, 참여하는 송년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내년도에 이 교회 부흥과 성장을 위한 활력을 함께 나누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얼마 남지 아니한 이 연말의 시간, 우리가 숙연한 마음으로 우리 자신들의 뒤안길을 돌아보면서 반성할 것 반성하고, 또한 새로운 각오와 결심을 해야 할 것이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하고, 오늘 우리 대표 기도자가 기도한 것처럼 오늘 그렇게 아주 항목을 정해가지고 일목요연하게 이천이십 년도를 위하여 기도해 주셨는데, 만약에 오늘 기도대로 우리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비전을 나누면서 생활한다고 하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는 지나간 세월 이 별내교회가 경험했던 어떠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유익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러한 연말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